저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은 치열한 경쟁 시대고 그야말로 피 튀기는 세상으로 레드오션의 그런 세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라의 여야가 치열하게 싸우고, 이건 여야도 아니고 법무부와 검사들이 또 치열하게 다투는 것을 보면 정말 치열한 피 튀기는 사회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알의 시대라고 해서 좋은 그런 관계의 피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피 터지게 자기를 알리는 시대, 그것이 피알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시대에 잠잠하게 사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고, 어떤 면으로는 성공과 출세와는 거리가 먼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지름길이다, 어리석은 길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피 터지게 자기를 알리거나 치열하게 자기 경쟁자를 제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이천이십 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인생을 좀 산 것 같습니다. 나라에 귀한 사람들이 오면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혈안이 되는 것이 오늘날 삶이고 또 옛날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김유신 장군이 김춘추하고 사귀어서 나중에 왕이 될 것을 알자 김춘추를 자기 누이 동생을 만나게 일부러 옷고름을 밟아서 옷이 떨어 찢어지게 하시고 그 옷고름 떨어진 것을 꿰매도록 자기 누이 동생에게 시킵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 누이는 왕비가 되죠. 사무엘이 찾아왔는데 다윗은 양을 치고 있고 일곱 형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그야말로 서둘러 집에 돌아와서 사무엘을 만납니다. 형들은 놀고 있었습니까? 희한하죠. 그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얘기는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 일에 우직스러운 만큼 충성스럽게 양을 치고 있어요. 나중에 사무엘이 아들이 이것뿐이냐? 일곱 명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을 자가 없다 해서 사무엘이 다윗을 찾지 않았으면 다윗은 사무엘을 못 만났을 것입니다.
다윗이 집안에서 버림받았던지 그렇지 않으면 그 소식을 듣고서도 나에게는 훌륭한 형들이 일곱이나 있으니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필요로 하시면 나를 찾을 것이다. 저는 다윗이 하나님께 맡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윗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찾아서 기름을 부었습니다. 우리는 나서지 않으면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숨어 있는데도 하나님이 찾으신다. 골리앗이 드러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떨고 있었어요. 아, 전쟁터에 나간 큰형과 모든 사람들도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면 그때 목숨을 걸고 드러내야 될 텐데 아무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맡기고 골리앗 앞으로 나아갑니다. 내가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새끼를 훔쳐가면 나는 무서워서 도망간 것이 아니라 내가 지키고 있는 양을 어찌 감히 사자나 곰이 빼앗아간단 말인가. 내가 그것을 쫓아가서 사자나 곰의 수염을 움켜쥐고 그 입에서 양새끼를 뺏었은즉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블레셋 사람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사 처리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물맷돌 다섯 개를 들고 그 길을 나아간 것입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고, 다윗은 소년이고 골리앗은 용사라고 사울이 얘기했는데도 아무리 골리앗이 큰 소리를 외치면서 이스라엘을 모독하고 싸움을 북돋아도 응답하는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도 없어요. 이스라엘 장군이 하나도 없어요. 왕이 창피하죠. 아니, 이 많은 군인들과 장군이 저 골리앗 앞에 죽을지언정 용기 있게 나갈 그 사람은, 그런 사람 한 사람 없단 말인가. 아마 사울이 할 수 없어서 다윗이 어찌 이기겠습니까? 그런데도 다윗의 용맹으로 보고 옛날 화랑관창이 계백장군에게 뛰쳐나갔듯이 이게 화랑관창이 어찌 이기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사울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아마 다윗을 보낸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체면 유지용으로 나간 것이 아니라 다윗은 자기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화가 됐어요. 백성들이 다윗을 사랑하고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니까 다윗이 쫓기는 몸이 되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사무엘상 이십사 장 굴에서 사울을 만난 것입니다. 쫓겨다니는 다윗이 마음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고통을 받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그것은 다윗을, 다윗이 원수를 갚으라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고 그 부하 장군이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약간 마음이 흔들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울의 옷자락을 뱄습니다. 옷자락을 벤다는 것은 그의 권세에서 떨어져 나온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난 이제 사울의 신하가 아닙니다. 그런 상징이요. 어느 면으로는 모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을 벤 후에 마음이 찔렸다고 했습니다. 왕이 나를 죽이려 해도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왕을 내가 거역했구나. 그것이 마음에 찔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사울을 죽이진 않았어요. 약간 요동이 있었어요. 마음에 흔들림이 약간 있었어요. 인간은 그런 흔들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범죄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다음에 또 한 번 사울이 자고 있는데 다윗이 그 앞에 있습니다. 그 부하가 얘기합니다. 명령만 내리시면 내가 창을 들어서, 영어 성경에는 핀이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땅바닥에 그를 꼽는다는 거예요. 두 번 찌를 것도 없다. 한 번 핀으로 이렇게 찌르듯이 내가 창으로 그를 꼽는다. 다윗이 이번에는 온전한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어찌 제거할 수 있단가. 결코 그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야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야훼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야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그것을 야훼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가자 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맡긴 다윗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언처럼 말은 내 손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없애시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그를 치실 것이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은 전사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그거 상관하지 아니하고 내가 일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다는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호주 산불을 끌 수 있습니까? 호주에 비가 내렸다고 그래요. 이십일 세기 거대한 문명국가도 한반도가 전체가 타는 것처럼 호주의 모든 산림이 다 타도 불 하나 못 끕니다. 마닐라 근처에서 화산이 폭발했는데 누가 그 화산을 잠재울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우리는 내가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신다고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네 길을 야훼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사람들마다 인내의 기도를 끊이지 않을 때 주님께서 그를 빛난 존재로 만드실 것이고, 그를 죄인의 몸에서 의인의 몸으로 만드실 것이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은혜를 입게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몸을 치료하사 건강하게 할 것이고, 그 삶의 저주와 낭패를 다 제거하사 형통케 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고 남을 도울 수 있는 인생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운 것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전진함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축복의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 전인구원의 복을 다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